자, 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이투의 값을 구하는 거네요. 자, 일단 가를 보면 우리 등차 수열에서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일 번 항은 에이엔은 첫째 항 플러스 공차에다 엔 마이너스 일을 곱한 거였어요. 자, 그러면 가조건에 의해서 에이육 플러스 에이팔이라는 거는, 자, 에이육은 첫째 항 플러스 공차 몰라요. D예요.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육에서 하나 빼서 오 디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에이팔이라는 거는 첫째 항에다가 몇 D? 하나 빼는 거니까 칠 디를 하는 거예요. 그럼 정리해주면 이 에이 원 플러스 십이 디는 영이라는 거니까 간단하게 이로 약분해주면 에이 원 플러스 육 디는 영이 된다는 거네요. 자, 나를 보면 절대값 에이육은 절대값 에이칠에 삼을 더한 거예요. 자, 절대값 에이육이 뭐였어요? 첫째 항에 오 디를 더한 거. 그 다음에 절대값 에이칠은 첫째 항에 몇 D? 칠에서 하나 빼서 육 디를 더한 게 되겠죠. 플러스 삼이 된다는 거예요. 자, 근데 우리 방금 에이원은 마, 어, 플러스 육 디는 영이었잖아요. 그럼 이항해주면 에이원은 마이너스 육 디랑 같은 거네요. 그럼 대입해 줄게요. 마이너스 육 디 플러스 오 디는, 자, 에이원 대신에 지금 써주는 거예요. 에이원 대신에 마이너스 육 디 플러스 육 디 플러스 삼. 자, 얘는 영이 되고 얘는 절대값 마이너스 d는 삼이라는 거네요. 자, 그러면 우리 문제에서 힌트를 준 게 공차가 양수래요. d가 영보다 커야 돼요. 그럼 마이너스 d는 영보다 작겠죠. 그럼 어떻게 나와야 돼요? 절대값 안에 있는 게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. 따라서 공차가 삼이라는 거죠. 그럼 공차가 삼이니까 여기에 쭉 대입해주면 첫째 항은 마이너스 열여덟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문제에서 구, 궁금한 게 에이투는 A 플러스 이 빼기 하나니까 D죠. 어, 첫째 항에서 공차를 더해주면 삼이에요. 그럼 따라서 정답은 마이너스 십오가 돼서